5월 2일 새벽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하 13장 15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다말이 그에게 이르되 옳지 아니하다. 나를 쫓아보내는 이 큰 악은 아까 내게 행한 그 악보다 더하다 하되 암논이 그를 듣지 아니하고 그가 부리는 종을 불러 이르되 이 계집을 내게서 이제 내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라 하니 암논의 하인이 그를 끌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니라. 다말이 채색 옷을 입었으니 출가하지 아니한 공주는 이런 옷으로 단장하는 법이라. 다말이 재를 자기의 머리에 덮어쓰고 그의 채색 옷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으니라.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네 오라버니 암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그는 네 오라버니이니 누이야 지금은 잠잠히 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하니라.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처량하게 지내니라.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압살롬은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암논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만 2년 후에 에브라임 곁 바알하솔에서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일이 있으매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압살롬이 왕께 나아가 말하되 이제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왕은 신하들을 내리시고 당신의 종과 함께 가사이다 하니 왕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아니라 내 아들아 이제 우리가 다 갈 것 없다. 네게 누를 끼칠까 하노라 하니라. 압살롬이 그에게 간청하였으나 그가 가지 아니하고 그에게 복을 비는지라. 압살롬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시려거든 청하건대 내 형 암논이 우리와 함께 가게 하옵소서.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하되 압살롬이 간청하매 왕이 암논과 왕의 모든 아들을 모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내니라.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암논의 마음이 술로 그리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암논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한지라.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암논에게 행하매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노새를 타고 도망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암논이 다말을 성폭행한 이후의 이야기와 이후에 압살롬의 대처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암논이 다말을 성폭행한 후 그를 심히 미워하는 것으로 봐서 그의 사랑은 욕정에 불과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말은 나를 쫓아내는 일은 나를 성폭행했던 이 일보다 훨씬 악한 것이다 라고 말하지만 암논은 하인들을 불러서 다말을 쫓아냅니다. 이후 다말은 재를 머리에 덮어쓰고 채색 옷을 찢고 손을 머리에 얹고 크게 울부짖는 모습이 나옵니다. 재를 머리에 뒤집어 쓰는 것은 깊은 슬픔, 나에게 너무 큰 슬픔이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알리는 것입니다. 그만큼 다말은 깊은 슬픔에 잠겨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은 진짜 필요한 위로를 하자입니다. 자, 이 다말의 슬픔을 보면서 압살롬과 다윗은 어떻게 대처했습니까? 압살롬이 먼저 얘기합니다. 암논이 너와 함께 있었니? 라고 확인을 하죠. 그리고 일을 크게 만들지 않으려고 지금은 잠잠히 있으라고 합니다. 근심하지 말라고 합니다. 왜? 왜 지금은 잠잠하라고 합니까? 왜 근심하지 말라고 합니까? 아마도 계속 울어서 공론화되고 암논에게 벌이라도 내려지면 그것은 자기가 생각하는 그 최고의 형벌을 충족할 수 없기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뭘까요? 죽음이 아니라면 사실 압살롬의 마음에 어떤 벌도 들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예. 이때 압살롬은 암논을 죽이려고 결심한 게 아닐까 저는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내가 복수할 테니 근심하지 말아라 라는 뜻으로 자기 나름의 위로를 한 것 같습니다. 압살롬은 크게 화내지 않으며 자기의 감정을 숨기고 아무렇지 않은 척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자, 우리에게 우리 옆에 이런 다말이 있다면 어떤 위로를 줄 수가 있을까요? 압살롬처럼 이런 나의 방식으로 일을 해결해 줄게 혹은 복수해 줄게 라는 것들이 얼마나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을까요? 다말은 지금 이제 내 인생은 끝이야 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깊은 슬픔이 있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두려움과 트라우마도 남았을 것 같습니다. 이럴 때 다말에게 정말 도움이 될 만한 행동은 무엇이 있을까요? 많이 힘들었지, 많이 무서웠지 하며 그의 감정을 읽어주는 게 아닐까요? 그리고 옆에 있어주며 괜찮을 거야 라고 안심시켜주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하나님이 다말의 아픈 상처를 만지시고 그 무너진 마음을 회복시키시고 다말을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은 변함없을 것이라는 것을 알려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다말이 일어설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어야 하겠습니다. 다말뿐이겠습니까? 우리 주위에도 이렇게 인생이 끝난 것 같은 어려움에 직면해 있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 어려움을 닥친 사람이 혹은 여러분 중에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드릴 위로는 바로 하나님이 고통 중에도 우리를 보고 계셨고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만지심을 기대하며 바라며 끝까지 하나님을 붙든다면 하나님이 반드시 회복시킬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 혹은 나에게 그런 위로의 말들을 건넬 수 있는 그런 우리 행복을 전하는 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두 번째 우리가 봐야 할 교훈은요, 잘못에 대한 훈계는 반드시 필요하다입니다. 다윗은 이 천인공노할 이야기를 듣고 화를 불같이 내긴 했지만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다말은 여전히 압살롬의 집에 있으며 암논은 이 일로 아무런 불이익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냥 잘 살게 두었던 것이라고 아마 피해자 입장에서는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당연한 이야기일 수 있겠지만 잘못한 것을 그냥 두고 보면 안 됩니다. 다윗은 자기가 화를 낸 것이 다말의 마음을 공감한 것이라 착각한 것 같습니다. 화를 낸 것은 화를 낸 것일 뿐 어떤 조치를 하지 않은 것입니다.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은 것이에요. 또 두 번째로 압살롬이나 다말이 울었지만 어떠한 항의도 하지 않기에 괜찮나 보다 라고 다윗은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어떠겠어요? 그냥 묻자. 좋은 게 좋은 거지. 괜찮다는데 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말을 안 한다고 괴로운 일을 당한 것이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지도자라면 피해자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들의 고충을 풀어주어야 합니다. 다윗은 지금 철저히 윗사람의 태도였습니다. 아랫사람의 마음을 공감하지 못하는 윗사람의 태도.
좋게 좋게 가자 하니까 암논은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잘못했다는 것조차 깨닫지 못합니다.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니까 이런 잘못도 용서해 주는구나 하고 더 엇나갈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또 압살롬은 어떻겠어요? 내가 벌하겠어. 내가 직접 벌해야 되겠어. 무려 2년 동안 자기의 마음을 숨기며 기회를 엿봅니다. 그래서 그 기회가 찾아오고 결단하여 암논을 죽이게 됩니다. 이 일은요, 단순히 암논이 죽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고요, 나중에 더 큰 일로 번지게 돼요. 이 모든 게 다윗의 방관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적극적으로 다말도 만나고 암논도 만나서 무엇이 잘못이었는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도록 지도했어야 합니다. 우리도 다윗의 입장에서 훈육의 때를 놓치면 안 됩니다. 혼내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고 또 화를 내는 것이 의미가 없다는 것도 보셨죠? 내 옆에 있는 의미 있는 사람이 예배를 떠나 하나님을 떠나 있다면, 그래서 잘못된 행동을 하고 있다면 그것이 잘못되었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돌이키기를 가르쳐야 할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암논같이 하나님을 떠나 잘못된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들을 깨달았다면 바로 지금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합니다. 암논은 회개가 없었습니다. 진실로 암논이 회개했다면 압살롬이 계속 같은 마음으로 죽이고 싶다는 같은 마음을 품을 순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우리 곁에도 소중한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나에게 있어서도 내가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을 깨달았다면 바로 회개하고 돌아와 하나님의 자녀로서 천국 백성으로서 회복하여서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는 우리 행복을 전하는 모든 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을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보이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주변에 다말과 같이 슬픔에 잠겨있는 사람이 있다면, 혹은 내가 다말과 같이 슬픔에 잠겨 있다면 주님 내게로 찾아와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의 회복이 우리 안에 시작되길 원합니다. 주님, 단순히 내가 내 마음속에 있는 그런 위로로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려고 하지 아니하고 우리를 온전하게 회복시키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인 하나님이 그의 마음을 만지시고 우리의 마음을 만지실 수 있도록 주님, 그렇게 하나님의 위로를 구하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십시오. 또 하나님, 정말 훈계에는 때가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훈계의 때를 놓친 것처럼 우리도 훈계의 때를 놓치지 않고 우리 주변에 나의 소중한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 있다면, 잘못한 것이 있다면 그것을 사랑으로 권면하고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서 옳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그렇게 가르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내가 그런 잘못들을 저질렀다면 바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